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소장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퇴직을 하신 분이나 퇴직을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자녀들을 키우고 계신 분들이라면 들어두면 아주 유용한 좋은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한번 시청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이 이제 열심히 일을 해서 이제 자녀들을 막 잘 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퇴직 무렵이 되면 자녀들이 이제 시집장가를 가든지 아니면 좋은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돈벌이를 하고 있겠죠. 자기 역할을 하고 있겠죠. 그런데 이제 나는 퇴직을 해가지고 별로 벌이도 없고 이제 그렇게 이제 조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 자녀들이 나한테 한 달에 줬으면 하는 용돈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냉정하게, 아, 내가 이렇게 자녀, 내 새끼들을 잘 키워놨으니까 이놈 새끼들이 커가지고 <laughs> 나중에, 아, 나한테 그래도 한 달에 내가 퇴직하고 나면 한 달에 용돈을 요 정도는 내가 애들한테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좀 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아동학대 관련된 강의를 가끔씩 해요. 근데 이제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학부모님들이 보통 이제 유치원이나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 학부모님들인데, 제가 꼭 이 질문을 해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정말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자녀들이 이제 시집장가 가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을 때, 그때쯤 되면 여러분들이 은퇴를 하거나 이제 퇴직을 할 텐데, 자녀들에게 받고 싶은 용돈이 어느 정도 됩니까? 이렇게 이제 여쭤보면 어떤 분은 아, 100만 원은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매달? 뭐 어떤 분은 50만 원이면 좋죠 뭐. 또 어떤 분은 뭐 30만 원, 아니 뭐 10만 원만 줘도 감사하죠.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 중에 또 많은 분들이 아이고, 용돈은 무슨 용돈, 지들끼리만 잘 살면 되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속하세요? 요새 무슨 책이 나왔나 싶어서 이제 서점에를 한번 가보니까 좀 특이한 책이 하나 나왔어요. 뭐 책 선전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옛날에 산업시대 이전에는 대가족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도시화가 되고 산업화가 되면서 소가족, 핵가족 이렇게 이제 변해 갔잖아요. 근데 이 이제 핵가족을 넘어서서 핵개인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이게 저도 이게 처음 들어본 단어여서 뭔 말인가 하고 이제 좀 이렇게 봤어요. 봤더니 핵가족은 어머니와 아빠, 그 다음에 미성년자인 자녀와 이렇게 그냥 가족들끼리 이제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핵개인은 뭐냐면, 이게 성년자만 되면, 다시 얘기해서 20살 이상만 되면 각자의 영역을 확보를 하고 사는 거예요. 뭐 경제적인 거, 정신적인 거, 생활 환경, 내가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독립이 되는 거예요. 독립이. 이렇게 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X세대나 Y세대, MZ세대 이렇게 해서 세대의 문제가 아니고 시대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온다. 그러니 거기에 우리는 대비해야 된다. 이런 종류의 내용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머리에 확 와닿았던 게, 핵개인의 시대가 되면 효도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효도. 근데 제가 이거 완전 공감했거든요. 지금도 이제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본 거예요. 여러분들 퇴직하고 나서 자녀들에게 용돈 얼마나 받고 싶냐고 매달. 근데 많은 분들이 아이고 내가 애들한테 뭘 바래요. 지네들끼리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런 분들이 이제 많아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대부분이. 물론 돈을 받았으면 하시는 분도 계지만, 저도 근데 사실은 자녀들이 잘 돼가지고 매달 용돈을 조금씩 줬으면 좋겠죠. 한 마음속에는 그런 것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아이, 내 새끼들이 나가서 결혼 잘하고 지네들끼리 잘 먹고 잘 살면 됐지, 내가 뭐 얘들한테 그렇게 뭐 바랄 게 뭐 있어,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부모도 자녀한테 도움받고 싶은 생각이 없지만 자녀 또한 부모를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없다니까요. 용돈 주고 싶은 생각이 없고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부모님들끼리 잘 살아주셨으면 감사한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근데 이게 내 아들, 딸이 정말 나쁜 놈들이고 싸가지가 없고 못 배우고 또 잘못 배우고 내가 잘못 가르쳐서 그런 게 아니라 시대가 그래요. 시대가. 옛날에는 우리가 부모님한테 나를 잘 키워주셨으니까 부모님께 이제 늘 부양하고 또 때 되면 용돈 드리고 또 제사 때 찾아가고 생일 때 찾아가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드리고 같이 이렇게 박수 치면서 노래도 불러드리고 또 명절 때면 찾아뵙고 수시로 인사드리고 막 이러던 것들이 이제 우리가 효도의 개념으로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이런 개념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내가 이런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거를 이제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효도라는 단어를 잊어라. 자녀들에게서 효도라는 없다 이제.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녀들이 나한테 이제 뭐 때로는 용돈도 주고 또 자주 찾아와서 인사도 하고 또 뭐 나를 힘들 때는 보살펴주고 내가 병 났을 때는 얼른 병원에도 데리고 가고 뭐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버리세요. 그런 효도는 이제 앞으로 없어져요. 물론 와서 해주면 감사하죠. 그런데 그 자체가 기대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젊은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은 변해가거든요. 우리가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젊은 내 아이들을 통해서 내 다음의 시대가 또 바뀌어요. 내 젊은 내 아이들에게 내 시대를 이제 맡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나이 먹은 내가 그 시대를 통제하려고 해. 아이들의 시대를. 이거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세대 갈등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 세대 갈등에 우리 같은 나이 먹은 사람들, 특히 퇴직하고 난 사람들의 입김이 자꾸 작용을 하니까 세대 갈등이 생겨요. 다만 우리는 조언을 해줄 뿐이에요. 그건 가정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정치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나이 먹어서 특히 퇴직하고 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막 덤벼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젊은 사람들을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젊은 사람들 못 이겨요. 왜냐하면 이 시대 자체가 젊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시대고 젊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사고하는 대로 움직이는 시대인데 그거를 우리 같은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기려고 한다? 그래서는 이제 곤란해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AI와 친해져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컴퓨터나 핸드폰 이런 기기들 있잖아요. 이런 기기들, 또 뭐 밖에 나가면 키오스크, 핸드폰을 가지고 단순히 카카오톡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앱들을 통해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특히 그 중에서도 제가 권장하고 싶은 것은 요새 챗GPT라고 나왔잖아요. 이 챗GPT와 엄청나게 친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인공지능 대화형 시스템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서로 말을 주고받으면서 지식을 전달을 해주고 정보를 줘요. 근데 여기에 들어있는 정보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상의 모든 그런 지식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챗GPT를 요새 거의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여기 나온 지가 지금 이제 뭐 꽤 됐어요. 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거의 뭐 지식을 얻을 때는 거의 그것을 사용을 해서 이제 얻어요. 한번 그쪽하고 한번 친해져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100만 년 동안 변해야 될 그런 시대가 요새는 10년 만에 변해버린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너무 빠른 속도로 바뀌다 보니까 그 변화를 따라가긴 따라가야 되겠는데 옛날에 가지고 있는 사고나 생각, 행동이 잘 안 바뀌어요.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사고나 생각, 행동을 그대로 가지고 갈 거예요? 아, 그거는 곤란해요. 이거 바꿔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사고와 행동과 생각을 바꾸는 데는 엄청난 고통이 따릅니다.
핵개인화가 되어가는 시대에 내가 살아남으려면 내가 그래도 사람답게 살면서 뭔가 그들과 어울리려면, 내 자녀들, 젊은 내 자녀들과 어울리려면 내 자신이 고통스럽지만 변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어요. 특히 퇴직하신 분들, <laughs> 저처럼 퇴직하셔가지고 나이 많으신 분들, 세상 본인이 바꾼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건방지게. 본인이 절대 못 바꿔요. 젊은 친구들이 다 바꾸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일임을 해줬으니까 젊은 친구들 믿고, 아셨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